다니엘서 10장에 보면은 매우 구체적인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다니엘과 유대인들을 도와주도록 그렇게 하셨는데, 그 페르시아 왕이, 즉 거기서 페르시아 왕은 역사적으로 있었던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 마귀를 뜻하는 거예요. 마귀가 천사가 오는 것을 아주 오랫동안 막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보다 더 센 천사를 보내서 그 길을 뚫고 하나님 뜻을 행하도록 그렇게 했다는 내용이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유다서 9장을 보면은 또 굉장히 흥미로운 또 신비로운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천사가 누구하고 또 다투었냐면은 하나님의 천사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를 놓고 마귀와 다투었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전서 5장 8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그런즉 정신 차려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다니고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싸우는 거 좋아하는 분 한번 좀 지금 여기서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난 싸움을 참 좋아한다. 세상에 싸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평화주의자입니다. 심지어 툭하면 저 미사일 쏘는 북한에서도 방송에다가 뭐라고 우리 대한민국을 비난하는지 여러분 많이 들어서 알겠죠. 이 남조선 호전광 괴뢰들이 <laughs> 뭐 이렇게 싸움을 준비한다고. 남조선 호전광 괴뢰들. 호전이 뭡니까? 좋을 호자 써가지고 싸움을 좋아하는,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싸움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툭하면 미사일 쏘면서 남조선 호전광 괴뢰들이 미군과 더불어서 뭐 어쩌고 군사훈련하고 있다고 이렇게 방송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다 싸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싸움을, 그런데 개인 간에 다투는 싸움은 다들 피하고 싶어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그런 싸움은 싸우지 않고 살아가더라도 보이지 않는 싸움을 싸우면서 살아간다는 사실을 성경이 전하고 있으니 이를 어쩌면 좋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싸움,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는데 여러분 그거 피하고 싶습니까? 잠들면은 보이지 않는 싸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깨어 있다면 필연적으로 이 보이지 않는 싸움을 해가야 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싸움이 무엇이냐? 바로 영적인 싸움인 것입니다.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제가 성경 공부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사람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육신과 이 육신 안에 들어있는 혼과 그 다음에 믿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과 연결되게 하는 그 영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위가 아래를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은 우리의 믿음, 혼을 지배하게 되어 있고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우리 몸이 말을 들어서 교회까지 차를 타고 오거나 걸어오거나 영은 혼을 지배하고 혼은 육신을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한복음 4장 24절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로 그분께 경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은 영이신데 우리도 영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또한 영적인 존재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마귀인 것입니다. 즉 보이지 않는 존재. 우리의 영도 보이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마귀도 역시 영적인 존재이고 영은 혼을 지배하고 혼은 육신을 지배합니다. 즉 위에 있는 것이 아래 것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것은 필연적이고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또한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잖아요. 전 세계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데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작아서 안 보일 뿐이지 기계를 통해서 보면은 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진짜로 눈에 안 보이는 것은 뭐예요? 영적인 싸움. 영적인 싸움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 텔레비전 다 보셨죠? 이렇게 둥그런데 뭐 핀 같은 게 삐죽삐죽 박혀 이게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육신의 눈으로만 안 보일 뿐이지 전자현미경으로 보면은 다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가 원래 왕관이라는 뜻인데 이게 생긴 것이 왕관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임금이 관을 쓰고 있고 여기 보면 뭐 보석 같은 게 삐쭉삐쭉 박혀 있잖아요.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렇게 생겼다 해서, 바이러스가 그렇게 생겼다 해서 그 앞에 코로나라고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성경을 가지고 말씀드리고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은 우리가 눈으로 기계를 통해서도 결코 볼 수 없는 영적 전쟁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은 우리는 살과 피와 맞붙어 싸우지 아니하고, 그럼 누구들하고 싸우냐? 첫 번째는 정사들. 정사가 무엇이냐면은 마귀의 왕국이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되어 있으면 맨 위에 사탄이 있고 그 밑에 조금 조그마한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그런 밑에 부하 마귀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정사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권능들과, 그들이 또한 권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를 잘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어두움의 치리자들과 또한 우리가 싸우고 있고, 그 다음에 제일 꼭대기에 있는 높은 처소들에 있는 영적 사악함과 더불어 맞붙어 싸우고 있느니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즉 마귀의 왕국이 있는데 마귀의 왕국에 있는 밑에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정사들과 그 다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능들과 그 다음에 그 밑에 뭐예요? 이 세상의 어두움의 치리자들과 그 다음에 저 높은 처소들에 있는 영적 사악함과 맞붙어 싸우느니라, 이렇게 우리에게 대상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우리 크리스찬들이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크리스찬들이 되는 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 영적 싸움이 시작되었는데 어떻게 싸워야 되는가? 그것도 성경은 우리에게 방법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길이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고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은, 에베소는 오늘날 우리 그저 권사님 저기 저 사위하고 딸이 살고 있는 터키에 에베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소아시아의 중심 도시가 바로 에베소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에베소시에는 무엇이 있었냐면은 다이아나 신전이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의 여신이라고 비너스 아시죠? 들어본 적 있죠? 비너스. 응? 비너스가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르테미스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었지만 다이아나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르는 이름이 지역에 따라서 다 달랐단 말이에요. 이 다이아나 신전이 있었는데 아주 음란한 일을 그들은 신전에서 하고 있었다는 것을 역사책을 읽어보면 다 알게 됩니다. 즉 사랑의 여신이기 때문에 그 신전에는 아주 여자 제사장들이 있었는데 말이 여자 제사장이지 이것들이 전부 다 이 창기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전에 다이아나를 섬기러 간 남자들하고 관계를 맺어서 그 다음에 그렇게 해야지만 병이 낫는다든지 아니면 좋은 일이 있다든지 다이아나 여신이 기뻐한다든지, 우리가 성경적인 눈으로 볼 땐 아주 악하고 음란한 일들이 거기서 아주 대대적으로 벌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요. 근데 사도행전 19장에 가보면은 거기서 분쟁이 크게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니다가 에베소 교회에 이르렀는데 그들이 성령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도 없다고 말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성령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성령을 받으라 했더니 에베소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성령도 모르고 그냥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다윗이 성령에 대해서 설명하니까 우리는 성령이 있다는 것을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했는데 다윗이 성령을 받아야 된다 해서 기도했더니 성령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아주 뜨거운 교회가 되었습니다. 자, 이 에베소 교회가 그러한 음란한 도시에서 세상에 물들지 않고 정말 신앙생활을 잘하고 성령도 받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거기에 누가 와서 목회를 했어요? 디모데가 와서 목회를 했습니다. 바울이 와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볼로가 또한 거기서 목회를 하고 유명한 하나님의 종들이 와서 목회를 했던 교회가 바로 이 에베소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든든히 세워져 가던 이 도시의 이 에베소 교회가 나중에 어떠한 성적을 받았습니까? 계시록 2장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너의 옳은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아노라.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낙심하지도 않은 것을 내가 아노라. 아주 점수를 많이 받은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30년도 못 되어서 또한 어떤 평가를 받았냐면, 그러나 너희가 책망받아야 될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렇게 평가를 받았어요. 계시록에 보면은 일곱 교회가 나오잖아요. 일곱 교회는 성격이 있는 지역도 다르고 그 다음에 성격이 다 달랐습니다. 그런데 이 일곱 교회가 나는 대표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에 지금 수많은 교회가 있는데 전부 다 이 일곱 교회 중에 하나로 지금 다 들어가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이 일곱 교회 중에서 어느 교회에 들어가야 될지 우리가 지금 그 시험 문제를 계속 풀고 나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딱 두 교회가 책망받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다섯 교회는 전부 책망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떤 책망을 받았습니까? 너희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 미지근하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입에서 토해낼 것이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뭡니까? 두 교회, 칭찬받은 두 교회는 뭐예요? 서머나 교회와 필라델피아 교회. 이 두 교회만 칭찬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왜 이들은 30년도 못 되어서 이렇게 정말 그 세상에 물들기 쉬운 에베소 지역에서 성령을 받아서 정말 기라성 같은 하나님의 종들, 바울, 디모데, 아볼로가 가서 목회를 했으니까 얼마나 정말 그 교회가 잘 해나갔겠어요. 그런데 30년도 못 되어서 계시록 2장 4절에 보면은 사도 요한의 입을 통해서 어떤 평가를 받냐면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책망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에베소 교회나 나머지 다른 네 교회들은 흐지부지한 교회였겠습니까? 그들이 얼마나 신앙생활을 핍박을 받아가면서 잘 했겠습니까? 그런데 몇십 년이 지나기도 전에 그 다음에 많은 책망을 받는 교회들로 변질되었는데 정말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 전쟁에서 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성경은 그러면 영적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진리로 허리띠를 삼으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의로서 흉갑을 앞에 갑옷 있지 않습니까? 가슴을 방어하는 갑옷을 삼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을 신고 다니잖아요. 화평의 복음을 예비한 신을 신고 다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교회에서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여기저기 다니는데 아는 권사님네도 가고 집사님네도 가고 다니면서 꼭 엉뚱한 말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조심하라는 겁니다. 응? 화평의 복음을 위해서 준비한 신을 신고 어디 심방을 갔으면은 넘어진 사람 일으켜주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응? 누구 험담하고 불평 얘기하고 그러면 교회가 영적인 싸움에서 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무엇이냐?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방패는 견디는 것입니다. 방패는 뭐 하는 거예요? 방패가 누구를 뭐 때리는 것보다도 방패는 상대방이 공격하는 것을 막아내는 것이 바로 방패인데, 특별히 어떠한 공격을 막아내냐면 이로써 불화살을 막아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화살을 불화살이 아닌 거 하나만 탁 쏘면은 그것만 딱 막으면 끝이에요. 그런데 불화살을 쏘게 되면은 어디 엉뚱한 데 박히더라도 나는 안 맞았으니까 괜찮아가 아니라 좀 있으면 뭐예요? 이게 불이 번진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쏘는 화살은 바로 불화살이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만 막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불을 끄지 아니하면 그것이 모락모락 옆으로 옆으로 퍼져가지고 전체를 태우게 돼 있다고 하는데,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믿음의 방패로 막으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계속 불화살을 쏩니다. 그걸 견뎌야죠. 믿음으로 견뎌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잘 불을 끄지 아니하면, 전쟁이 심하지 않을 때 불을 끄지 아니하면 그것이 점점 점점 번져가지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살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뭘 써야 된다고 그랬어요? 구원의 투구를 쓰고, 그 다음에 마귀를 잡을 수 있는 공격이 맨 마지막에 공격 무기가 소개되고 있는 것을 성경이 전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칼, 검을 가져라. 그런데 이것은 무슨 검이냐면 성령, 즉 말씀의 검을 가져라. 이렇게 지금 에베소서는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검을 가지고 있습니까? 말씀의 검? 예수님의 광야 시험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기 때문에 또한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힌트가 있습니다. 마귀가 시험을 했을 때 항상 뭘로 물리쳤습니까? 말씀, 말씀의 검으로, 말씀의 검으로, 말씀의 검으로 마귀의 시험을 세 번 다 물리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언제나 읽을 수 있습니다.
네가 만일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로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랬을 때 무엇으로 마귀를 쫓았습니까? 말씀으로. 응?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으로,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쳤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연결시켜서 이해하면은, 아, 왜 성령의 검이 말씀의 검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잘 이해하고 중요한 말씀은 입에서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외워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 들려고 할 때 우리가 딴 것도 좋지만 바로바로 적절한 말씀을 주셔서 입에서 말씀이 팍 튀어나왔을 때 상대방이 꼼짝 못하는 그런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 교회가 이렇게 옳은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하고 가짜 사도들, 즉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그런데 30년도 못 되어서 평가받기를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라는 평가를 참 유감스럽게 받게 되었는데, 하물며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의 교회는 어떠한 평가를 받게 될지를 우리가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보이지 않는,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한다고 난리들입니다. 이것도 보이지 않는 전쟁의 한 종류이기는 마찬가지이지만, 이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나중에 지금 어떤 전쟁을 이끌어내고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즉 영적인 싸움을 지금 이끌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와 싸운다는 것을 핑계대면서 빙자하여 모든 교회들을 압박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을 여러분들이 지금 두 눈으로 잘 판단할 수 있어야지 진짜 깨어있는 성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하면서 그것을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것들 여러분들 지금 잘 판단하고 계십니까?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는 어떤 것이냐? 아까 12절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사, 권능들, 이 세상의 어두움의 치리자들, 그리고 높은 처소에 있는 영적인 사악함이 지금 모든 교회들에게 예배 방해죄를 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배 방해죄, 그거 결코 작게 볼 그런 죄가 아닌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의 다른 어떠한 죄보다도 가장 무서운 죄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또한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볼 때에는 가장 무서운 죄가 예배 방해죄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는 누구를 폭행을 좀 하고 돈을 훔쳐가고 강도를 하고 그런 것들이 아주 중범죄로 취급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의 관점에서 볼 때는 그런 것보다도, 그런 것도 나쁜 죄이지만 예배 방해죄가 가장 큰 죄라는 사실을 여러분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떤 대안을 내놓느냐? 전자교회로 나와라. 전자교회로 교인들은 집에서 앞에다가 테레비 켜놓고 예배 드리고, 그 다음 교회에서는 카메라 대고 녹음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면 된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진정한 예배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우리가 지금 카메라를 가지고, 응? 우리도 유튜브에 올리지만 듣는 거잖아요. 유튜브 예배를 한다면은 그냥 집에서 뭐 과자 먹으면서 테레비 켜놓고 콜라 마시면서, 응? 우물우물 하면서 저런 말씀을 하는구나, 저렇게 하는구나, 그래. 아니면 어떤 사람은 침대에 누워서 아유, 오늘은 좀 덕분에 좀 오래 잘 수 있겠구나, 머리맡에 켜놓고 비몽사몽간에 몇 마디 듣고 몇 마디 듣고, 응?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뭐예요? 친구들하고 아, 잘 됐다, 우리 가족여행 가자 해서 가족하고 여행 가면서 룰루랄라 하는데, 아, 예배 시간이니까 아, 전자예배 유튜브 방송한다고 했지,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가면 놀러도 가고 그 다음에 예배도 드리고 일석이조네. 아이고 참, 아 좋네 이런 게 또 하면서 이제 차 안에서 가면서 깔깔 히히호호 거리면서 말씀도 조금 몇 마디 들으면서 그렇게 갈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뻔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때 늦잠을 자자, 그 유튜브야 뭐 이따 나중에 오후에 틀어도 되는 것이고 저녁에 틀어도 되는 것이고, 이렇게 교회가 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등골이 서늘해지지 않아요? 응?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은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정신을 차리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가슴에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아니, 이 시대에 지금 무슨 사자가 돌아다니지? 그런데 베드로가 순교할 당시에는 로마에서 뭐예요? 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에게 먹혔다는 사실을 여러분 영화를 통해서 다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마귀가 지금은 전술을 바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신을 차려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아주 부드럽게 말하는 예쁜 아가씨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잠들게 만들 자를 찾나니, 이렇게 바꿔야 될 것입니다. 아, 상냥하게, 아이고 누구누구님 오늘 피곤하시죠? 유튜브 예배 드리세요. 교회는 뭐 똑같습니다. 응? 하나님께서 그거 모르시겠어요? 하면서 이 대적 마귀가 아주 신사숙녀의 모습으로 다니면서 잠들 만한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는 사실을 이 시대 성경으로 우리가 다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다이아나 신전이 있었던 아주 음란한 큰 도시에, 화려한 도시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성령을 알지 못하고 그래도 꿋꿋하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보셔서 윗지방에 다니던 바울을 보내셔서 성령을 알게 하시고 에베소 모든 교인들이 성령을 받아서 힘써서 싸워 나갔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성적은 좋았어요. 그들은 옳은 행위를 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인내했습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즉 가짜 사도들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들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바울도 보내시고 디모데도 보내시고 아볼로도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맨 처음에 그렇게 잘 됐는데 30년도 못 되어서 그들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는 그런 지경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갑을 입고 화평의 복음을 위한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마귀가 쏘는 불화살을 이겨내고 그 다음에 구원의 투구를 쓰고 그 다음에 성령의 검, 즉 말씀의 검을 가지고 마귀들과 싸워서 이겨라. 그리고 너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말씀을 전하는 바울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 형편이 어떠한 것인지를 너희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했는데 맨 처음에 좀 잘하다가 나중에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바울, 디모데, 아볼로 같은 쟁쟁한 이런 말씀의 사역자들이 거기서 목회를 했는데도 그 교회가 그렇게 됐는데, 우리가 이 시대, 너무나 살기 좋고 편안한 이 시대, 그리고 정부가 나서서 교회 가지 말라고 압박하는 이 시대, 핑계거리가 얼마나 좋습니까? 에? 그렇지. 응? 우리가 협조해야지. 협조하는 게 크리스천들이지. 이렇게 하면서 잠들어갑니다. 이 시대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길거리를 다니지 않습니다. 이 시대 마귀는 텔레비전을 통해서 아주 점잖고, 응? 그리고 예의 바르고, 그리고 뭐예요? 지적으로 보이는 신사 숙녀가 나와서 잠들 자를 찾아다닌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말씀과 성령의 검을 가지고 기도로 견디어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